요한복음 8장 31절로 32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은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아멘. 정확한 것인지는 모르겠지만 2차 세계대전 말에 어떤 기자가 눈에 덮인 중국 오지의 촌길을 말을 타고 가고 있었다고 합니다. 사실 그는 하나님의 존재에 대해서 의심을 하고 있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그가 이렇게 고백을 했다고 합니다. 주님의 얼굴을 한 번이라도 보기만 한다면 나는 믿겠습니다. 라고 말입니다. 그때 즉각 그의 마음에 이런 음성이 들려왔다고 하는데요. 사진을 찍어라. 사진을 찍어라. 그런데 그곳은 눈이 녹기 시작해서 이곳 저곳에 검은 땅이 드러나 보이고 매우 흉한 들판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는 마음에 들려오는 음성을 따라서 말에서 내려 그 흉한 들판을 그의 카메라에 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그 필름을 현상했을 때 그는 깜짝 놀랐다고 하는데요. 거기에는 온유와 사랑에 넘치는 예수님의 얼굴이 나타나 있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이 사진이 바로 그때 찍었던 사진이라고 합니다. 보이십니까? 잠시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의 얼굴이 보이십니까? 어떤 분들은 예수님의 얼굴 외에도 여러 사람들의 얼굴이 더 있다고, 더 보인다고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요. 이 사진과 이 이야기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왔다고 합니다. 사진사는 하나님의 음성에 순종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그리고 집에 돌아와 현상해 보니 거기에는 예수님의 인자하신 모습이 찍혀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 말씀하신 그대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할 때에 우리를 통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실 것입니다.
어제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어떤 것을 말씀하셨습니까? 또 오늘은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그대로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이번 명절 설날 아침에 저희 집 앞에 낯선 차 한 대가 주차되어 있었습니다. 장인어른이 오시기에는 아직 시간이 조금 남아 있어서 조금 있다가 차를 빼달라고 연락해야겠다 하고는 이제 오실 시간이 다 되어서 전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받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문자도 보냈습니다. 답은 역시 없었습니다. 솔직히 속에서 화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아니, 설날 아침부터 이게 뭐야? 남의 집에 주차를 해놓고 연락을 받지 않으면 어떻게 하자는 것인가 하고 말입니다. 전화를 여러 번 하고 약 1시간 정도가 지나서 차를 빼러 왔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제사를 드리느라 전화를 받지 못했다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럼 차를 빼러 나오면서는 왜 연락을 하지 않았냐고 했더니 아무 말 하지 못했습니다. 본인도 알았던 것이지요. 그런데 그 다음 말이 더 가관이었습니다. 본인이 새들어 사는 건물의 주인이 여기에 주차를 해도 된다고 했다는 것이었습니다. 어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거기 주인하고 여기는 아무 상관이 없다고 말하면서 다시는 이렇게 주차하면 안 된다고 주차하지 마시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쪽의 상황이 어찌 되었든 연락을 받아야 하는 거라고 말했습니다. 당신 때문에 주차를 못하는 사람도 생각해야 하는 거 아니냐고 말입니다. 솔직히 막 화를 내고 싶었습니다. 도대체 상식이 있는 건가 하는 생각에 말입니다. 그런데 마음 한구석에서 그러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것 같았습니다. 사실 처음 전화를 받지 않을 때부터 그랬습니다. 그래서 참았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참는데 참 많이 분하고 화가 났습니다. 그래서 기도드렸습니다. 하나님, 이제 조금 있으면 저도 예배를 인도하고 말씀을 전해야 하는데 지금의 마음 상태로는 도저히 평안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릴 수가 없겠습니다 하면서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곧 평정심을 찾을 수 있었고 설 가정 예배를 문제없이 은혜롭게 드렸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만약에 내가 그 상황에서 혹시라도 성질을 내고 서로 좋지 않은 말이 오고 갔다면 어땠을까 하고 말입니다. 그러면서 드는 생각이 역시 내가 좀 많이 분하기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대로 하기를 잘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런 상황 참 많이 만나게 됩니다. 참을 것이냐, 지를 것이냐 하는 상황 말입니다. 내 성격 같아서는 참지 못할 일들이 많이 일어나는 요즘입니다. 상식이 상식으로 통하지 않고 매우 악한 이기주의가 난무하는 세상에서 정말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답게 산다는 것은 거의 기적과도 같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우리는 그래야 합니다. 왜 그래야 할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기 때문입니다. 아무 죄도 없으시고 잘못도 없으신 예수님이신데 나 때문에 채찍질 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리셨습니다. 그리고 죽으셨습니다. 물론 3일 만에 부활하셨지만 그런 예수님을 위해 나는 나를 죽이지 못한다면 냉정하게 말해서 예수님의 제자로서의 자격이 없는 것입니다. 나는 예수님의 제자라고 하면서 그분의 삶을 닮으려고도 하지 않고 그분의 말씀대로 하지도 않는다면 무슨 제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답게 살아야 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내가 예수님의 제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내가 그리스도인답게 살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순간입니다. 그 순간만 잘 참고 견디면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화가 나는 상황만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닙니다. 물질의 욕심이 나는 순간에도, 성적인 것에 욕심이 나는 순간에도, 거짓으로 속이고 싶은 순간에도, 내 것이 아님에도 손을 대고 싶은 순간에도, 내 것이 아님에도 욕심이 나는 순간에도 그 순간을 잘 참으면 죄를 짓지 않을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악이 나를 이기려고 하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생각나는 것이 은혜입니다. 그 순간 찬양이 생각나고, 그 순간 말씀이 생각나고, 그 순간 기도해야겠다고 생각하는 것이 은혜인 것입니다. 그만큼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영적으로 깨어있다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를 통해 계속해서 영적으로 깨어있고자 노력해야 할 것입니다. 노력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한 것이지만, 그럼에도 영적으로 깨어 있으려고 하는 나의 노력도 분명히 있어야 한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으려고 노력합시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말씀하시는 음성을 들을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은 뭐라고 말씀하시는지를 말입니다. 기도 드리시겠습니다.